메이크업 이론 중에 이번에는 챕터 오 메이크업 시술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연출에서 상황별 메이크업, 즉 티피오, 시간과 장소와 상황이 또는 목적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어떻게 우리가 메이크업을 하는 게 좋은가. 시간, 타임은 낮에는 좀 자연스럽게, 왜냐면 자연광이잖아요. 그리고 밤에는 우리가 인공 조명 아래서 보여짐으로 조금 더 선명하게 메이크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또 장소에 따라서 실내냐 실외냐에 따라서, 실내 같은 경우는 조명이나 이런 것 때문에 좀 날아가는 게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선명하게 표현을 해주는 게 좋고, 실외는 자연광에서 보여지므로 자연스럽게 좀 표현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상황에 따라서, 목적에 따라서 내가 어떤 메이크업을 연출해야 하느냐, 어, 분위기에 따라서 밝고 화사하게 또는 차분하게 어, 표현하는 것이 어떤 게 어울리는지, 또 거기에 어울리는 메이크업과 헤어, 의상이 함께일 때 항상 조화롭게 메이크업을 연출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데이 메이크업. 데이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메이크업들을 얘기를 하는데, 평소에 어떻게 메이크업을 하느냐, 낮에 연출하는 메이크업은 개성을 살려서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베이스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피부톤은 컨실러로 결점을 커버하고, 또는 피부에 따라서, 피부 유형에 따라서 리퀴드 타입이나 크림 타입으로 피부를 해주면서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좀 표현해 주는 게 좋습니다. 또 눈썹은 모발 색상과 좀 조화로운 색상으로 눈썹을 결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섀도우는 의상과 어울리는 색 또는 계절에 어울리는 색, 나의 퍼스널 컬러에 어울리는 색을 선택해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또 볼도 마찬가지로 어, 입술 화장과 눈 화장을 고려해서 입술색을 좀 맞춰주시고 어, 볼색을 맞춰주시는 게 좋죠. 그래서 메이크업 시 유의할 사항은 티피오를 고려하고, 베이스 메이크업은 피부 유형에 따라서, 그 다음에 포인트는 한 곳만, 색상은 전체적으로 베이스부터 눈썹, 눈, 볼, 입술이 조화롭도록, 또 의상과 헤어와도 조화롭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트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나이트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저녁 모임에 예, 조명에 의해서 메이크업 색상이 크게 영향을 받거나 또는 얼굴이 평면적으로 보일 수 있으므로 명도 대비나 보색 대비를 활용해서 입체감을 좀 강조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피부톤 자체도 어, 펄이 들어가서 조금 쉬머하거나 또는 약간 글로시하거나 뭐 이런 느낌들을 좀 전체적으로 살려주면 좋거든요. 그래서 눈썹은 조금 선을 또 선명하게, 눈은 펄이 들어가서 조금 명도 대비나 보색 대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지만 눈의 형태에 따라서 눈이 좀 부어 보이거나 이런 사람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펄감을 너무 많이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명도 대비를 좀 줌으로써 좀 해주시는 게 좋겠죠. 볼은 피부색 또는 아이섀도우 색과 어울리도록 음영을 주어서 입술 같은 경우도 레드나 핑크 계열을 사용하고 조금 더 in curve보다는 아웃 커브로 볼륨감 있게 좀 메이크업을 해주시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절별 메이크업. 계절별 우리가 봄 하면 떠오르는 색상, 여름 하면 떠오르는 색상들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봄에는 좀 싱그럽고 생동감이 느껴지고, 그래서 봄에 스모키 메이크업보다는 조금 그냥 산뜻한 그라데이션 메이크업이 좀 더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인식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인식들을 좀 생각하시면서 한 부분을 강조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색상들을 사용해서 들어가 줍니다. 다만 예전처럼 옐로우 메이크업, 뭐 그린 메이크업 이렇게 또 여름에는 블루 메이크업을 사용하시는 것보다 전체적으로 이제 색을 조화롭게 좀 색을 너무 많이 쓰시는 것보다는 그런 이미지를 표현하기 위해서 포인트 컬러로 한두 개 정도는 이런 계절의 색상을 쓰시고, 대신에 이제 보편적인 색상들, 뭐 오렌지 컬러라든지 뭐 핑크 컬러라든지 이런 컬러들을 좀 어, 주로 사용해 주시는 게 더 촌스러워 보이지 않으면서 메이크업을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볼이나 입술 같은 경우는 연한 핑크나 오렌지 계열의 색상으로 조금 사용을 해주시고, 여름 같은 경우는 너무 두터운 화장은 더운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는 좀 투명하고 시원하고 청량감이 느껴질 수 있도록 메이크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좀 밝고 투명하게 눈썹 살은 약간 각지게, 섀도우 같은 경우는 화이트 계열이나 이런 계열들을 좀 사용해주고, 볼은 연한 핑크나 또는 누드 계열의 또는 핑크 계열의 베이지 색상의 립 컬러를 좀 사용해 주시면 여름 메이크업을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을 메이크업은 조금 클래식하고 약간 우리가 센치하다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성숙하고 풍요로운, 그 다음에 톤의 강약을 해서 조금 깊이감을 부여해 줄 수 있는 메이크업을 하시게 됩니다. 베이스 메이크업은 피부톤보다 너무 밝지 않게, 약간 피부톤에 맞춰하거나 약간 어둡게, 반톤 정도 어둡게, 눈썹은 브라운 색상으로 이용해서 좀 들어가고, 섀도우도 보통 요즘에는 뭐 누드 베이지, 베이지, 뭐 다크 베이지, 뭐 여러 가지 색상들이 베이지, 브라운, 브라운 계열의 색상들도 꽤 다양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색상들로 조금 이렇게 좀 어, 지적인 느낌들을 표현해 주시면 좋습니다. 치크는 오렌지 계열이나 뭐 베이지 브라운 뭐 이런 색상들로 조금 입체감을 표현해주고, 입술도 마찬가지로 어, 섀도우와 치크와 조화로운 색상으로, 그래서 가을 이미지에 어울리는 색상, 그 다음에 겨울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조금 화려하면서 여성적이고 그 다음에 심플한 느낌을 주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베이스 메이크업은 약간 크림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거나 투명한 파우더로 조금 너무 음, 글로시하지 않게 약간 세미 매트 정도로 좀 표현해 주시고, 눈썹은 약간 갈색과 회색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섀도우는 핑크, 브라운, 뭐 퍼플이나 와인, gray, dark brown으로 약간 어, 음영 스모키 정도 또는 세미 스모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오리지널 스모키 너무 강하니까 음영 메이크업이나 또는 이렇게 라인을 좀 강조한 이런 메이크업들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약간 퍼플이 들어간 핑크톤이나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혈색을 너무 진하지 않게, 그 다음에 입술 같은 경우도 뭐 레드나 와인이나 이런 컬러들은 이제 겨울에 좀 많이 사용하는 컬러들이죠. 그래서 겨울에 이미지 컬러는 한번 옆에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식 웨딩 메이크업인데, 웨딩 메이크업과 한복 메이크업은 좀 시험에 자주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예식 메이크업 중에 우리가 이제 육안으로 보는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러운 연출, 그 다음에 화사한 컬러를 사용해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어, 우리 그 일, 챕터 일에서도 아마 여러분들 우리 화장 용어, 우리나라의 화장 용어에서 담장, 농장, 염장, 그 다음에 응장 이렇게 배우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같은 농장이더라도 조금 더 신부 화장은 응장이라는 말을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예식 메이크업도 우리가 하는 메이크업보다 조금 더 화사하면서 꼼꼼하게, 웨딩드레스나 이런 색상들이 좀 화사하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죽어 보이지 않도록 메이크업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피부결을 살려서 촉촉한 베이스로 주름이나 결점이 부각되지 않도록, 즉 두껍게 하지만 어, 이렇게 주름이 보이지 않도록, 그러니까 커버력이 있게 어, 두드리고 두드려서 밀착감을 좀 주는, 원래 나의 피부처럼 보일 수 있도록 밀착감을 좀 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평소 메이크업보다는 조금 더 파운데이션이 이렇게 들어가긴 하지만 두꺼워 보이지 않고 밀착감 있게 해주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광채 피부나 라인을 강조해서 또렷한 인상을 연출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예식 같은 경우 또 촬영 메이크업, 우리가 보통 본식, 그 다음에 리허설 메이크업 이렇게 나눠지기도 합니다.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중심으로 해서 화사한 피부 표현, 라인 또렷하게, 그 다음에 두껍지 않은 광채 피부를 해주고, 이렇게 이제 웨딩 데콜테 목선과 이런 쇄골 부위에도 어, 또 팔 부위에도 자연스럽게 바디 메이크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촬영 같은 경우는 포토제닉한 메이크업, 스튜디오 촬영을 많이 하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보통 스튜디오 할 때 조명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하이라이트 쉐딩 평소 하시는 것보단 조금 더 들어가야지 조명에 날아가는 메이크업 컬러를 조금 잡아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내 웨딩의 장소별 메이크업 연출은 호텔에서 하느냐, 예식장에서 하느냐, 성당과 교회에서 하느냐에 좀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어, 호텔에서 할 때는 조금 화사하고 밝은 이미지를 연출해주고, 그 다음에 예식장에서 할 때는 사랑스럽고 조금 어, 로맨틱한, 그 다음에 성당이나 교회는 차분하고 우아한 느낌을 연출해서 메이크업을 해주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 요 내용들은 저희가 엔씨에스에서 좀 가져온 발췌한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아, 요거는 조금 더 궁금하고 자세하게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엔씨에스에서 조금 더 어, 보셔도 되고, 어, 시험에 보실 때는 요 정도 내용으로도 아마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복 메이크업. 한복은 고전적이고 화사한 색상으로 여성스러우면서도 조금 화려한 느낌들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한복하면 한복에서 주는 우아한 선들이나 또는 부드러운 곡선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들을 좀 잘 표현해서 단아한 이미지를 연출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베이스 메이크업은 피부톤은 밝고 화사하게, 파운데이션은 베이지 색상으로 좀 차분하게, 파우더는 베이지 외에도 투명하거나 핑크색을 이용해서 조금 화사한 느낌을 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눈썹 같은 경우는 밤색이나 회색, 곡선의 아치형, 우리가 예전에 한복 메이크업 하거나, 그러니까 고려시대, 조선시대 여성들의 눈썹은 약간 이렇게 둥근, 둥근 달, 네, 초승달, 뭐 이런 모양이었어요. 그래서 아치형의 모양을 잡고 눈썹 끝이 좀 가늘게 빼주어서 한복의 곡선과 좀 조화롭게, 섀도우는 한복의 동정색, 한복색이나 또는 동정색이나 뭐 이런 색상과 좀 조화로운 색을 찾아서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음, 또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보통 이제 그 신부 한복 말고 보통 시어머니와 그 다음에 친정어머니 혼주 메이크업이라고 하는 걸 할 때 한복을 입으시고 메이크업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시어머니 같은 경우는 약간 블루 계열의 색상을 입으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는 보색인 오렌지 계열의 색상을 잡아서 골드나 오렌지로 잡아서 메이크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유사색을 잡던지 보색을 잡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대비 계열이나 또는 유사 계열의 색상으로 포인트를 줍니다. 그 다음에 볼과 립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금 유사색으로 쓰시는 게 메이크업을 할 때 한복 메이크업의 단아한 느낌을 살리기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속눈썹 연출 및 연장 보시면 우리가 이제 인조 속눈썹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는 걸 스트립 래쉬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사람 눈의 길이에 따라서 끝을 잘라줘서 쓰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 스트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각조각 세 칸씩 두 칸씩 잘라가지고 쓰시는 경우도 있고, 요즘에는 아예 이렇게 이제 세 칸짜리씩 이렇게 나와서 하는 경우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individual lash라고 해서 가닥 속눈썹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 가닥 한 가닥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 또 낚싯줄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잘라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장용 래쉬는 우리 이제 사과제에 속눈썹 할 때, 붙일 때 쓰는 제품을 어, 연장용 래쉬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미디어 캐릭터 메이크업, 즉 미디어는 우리가 이제 영상 메이크업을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미디어 캐릭터 메이크업 중에 bald cap 캐릭터 메이크업, 즉 대머리 캐릭터를 표현할 때 또는 특수 분장 작업할 때, 얼굴 라이프 캐스팅을 할 때, 사전 작업을 할 때, 그 다음에 appliance라고 해서 실리콘이나 이런 걸 이제 본을 떠서 할 때 특수효과 캐릭터에 많이 사용하는 게 bald cap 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대머리 캐릭터일 경우는 이음새 부분, 즉 이마에 이렇게 오는 부분들을 좀 정교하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라이프 캐스팅, 얼굴 라이프 캐스팅이나 특수 분장 전에 bald cap을 사용하는 경우는 이 bald cap이 들어가지 않으므로 어, 이음새 부위를 이렇게 틈이 생기지 않도록만 좀 꼼꼼하게 해주면 되고, 이 라인을 뜨거나 뭐 이런 건 하지 않으셔도 어, 무방합니다. 머리카락이 들러붙지 않도록, 즉 이렇게 라이프 캐스팅 하거나 이럴 때는 alginate나 석고 작업을 하게 되잖아요. 그럴 때 이제 머리카락이 뜯겨나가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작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bald cap의 유형에는 대머리 캐릭터, 또 특수 분장을 할 때, 특수효과를 할 때 어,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특수효과에서는 탈모라든지 또는 에스에프 역할을 할 때 머리가 없는 외계인이나 뭐 괴물이나 또는 뭐 화상, 질병 뭐 이런 걸 할 때 뭐 머리에 탈모 현상을 연출하거나 이럴 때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Bald cap 재료에는 라텍스 캡이 있고 플라스틱 캡이 있습니다. 라텍스는 이제 천연 고무, 우리 그 상처 분장할 때 쓰는 라텍스 있잖아요. 오랫동안 사용한 피부용 특수 분장 재료입니다. 쉽게 마르고 가격이 저렴하고, 그리고 우리가 메이크업을 할 때 좀 많이 사용하기도 하죠. 단단하고 두꺼워질수록 조금 불투명해지는 현상이 만들어져요. 약간 노르스름하게 마르기도 하고, 그래서 채색할 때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플라스틱 캡 같은 경우는 액체 플라스틱에 아세톤을 첨가해서 농도를 조절해서 만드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어, 라텍스로 만드는 것보다는 제작이 좀 까다롭지만 완성도가 있는, 음, 표현할 때는 조금 더 어, 좋다라고 합니다. 가장자리 표현이 라텍스에 비해서 좀 완성도가 있게 되고 제작 비용이 좀 비싸고 신축성이 없기 때문에 모델의 두상에 맞도록 하는 게 필요합니다. 어, 라텍스 캡은 약간 이렇게 좀 신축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두 개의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령별 캐릭터 표현, 나이에 따라서 우리가 파운데이션을 하는 방법이라든지 명암을 주는 방법, 어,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라텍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좀 주름을 만드는 방법들, 그 다음에 액체 플라스틱 아타젤이라고 하는 파우더를 사용해서 주름을 연출하는 방법들, 그 다음에 미리 제작된 appliance라고 해서 실리콘으로 이제 제작해서 만들어지는 연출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표현하고자 하는 연령이나 영상인지 지면인지 또 공연 예술인지 매체에 따라서 적합한 표현 방법을 사용하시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령별 캐릭터 메이크업의 종류에는 명암법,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명암법입니다. 명암으로 연출하는 것, 즉 연극 분장에서 어, 하이라이트 쉐딩, 이런 착시 현상을 줌으로써 노인처럼 보이게 하는 방법들, 주름을 만들고 이런 방법들이 명암법입니다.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티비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크림 파운데이션이나 파우더, 펜슬, 브러쉬, 그 다음에 헤어 머리에 화이트너 이런 걸로 우리 이제 연령별 메이크업을 표현하는 것을 명암법이다 라고 하고, 라텍스 빌드업 같은 경우는 라텍스를 이용해서 주름을 만들어주는 방법이에요. 어, 이렇게 피부를 좀 당긴 다음에 거기에 라텍스를 발라서 이렇게 조금 자연스럽게 굳혀가면서 주름을 만들어주는 거를 어, 하고 있습니다. 어, 작업할 때는 라텍스와 헤어드라이기, 그 다음에 파우더, 캐스터 오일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플라스틱 빌드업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액체 플라스틱을 이용해서 농도를 조절한 후에 주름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어, 라텍스보다 조금 더 사실적인 표현이고 시간이 좀 적게 걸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영화나 스크린처럼 이렇게 크게 확대되어 보이는 부위에 할 때는 어, 라텍스보다는 좀 플라스틱 빌드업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사실적으로 표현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appliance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핫폼이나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슬랩을 이용해서 피부에 이렇게 부착하는, 미리 제작을 본을 떠서 몰드를 만들고 그 몰드를 이제 이렇게 붙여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보통 뭐 face off 뭐 이런 거 할 때도 많이 쓰게 되고, 음, 만드는 제품을 이제 이렇게 연령대 캐릭터 메이크업 종류 한번 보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대 공연의 캐릭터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무대 계획에서, 메이크업 계획에서 무대의 특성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소극장이냐 중극장이냐 대극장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요것은 구별하는 방법, 무대 크기에 따라서 관객 수에 따라서 어, 크기를 분리하는데, 소극장은 이백 석 이하, 중극장은 천 석 이내, 대극장은 천 석 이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음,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마찬가지로 조명과 유사 조명이 설치된 분장실에서 메이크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메이크업, 의상, 헤어가 항상 종합적으로 어, 파악한 후에 메이크업 계획서를 작성해서 제안하는 거죠. 소극장 같은 경우는 배우와 관객의 거리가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너무 진하게 하거나 이러지 않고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을 해주는 게 중요하고, 중극장 같은 경우는 일반 분장법의 어, 메이크업들, 음영을 조금 더 주고 노인 분장이나 특수 캐릭터 분장을 하기 위해 적합한 무대이죠. 그래서 무대 얼굴에, 그 무대에서 배우의 얼굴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어, 리허설을 통해서 메이크업을 좀 계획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극장 같은 경우는 눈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대형 스크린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대형 스크린이 없을 때는 진짜 엄청 진하게 메이크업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스크린을 통해서 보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메이크업을 너무 과도하게 하지 않습니다. 중극장 정도의 메이크업을 해서 모니터를 통해서 확인하고 메이크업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패션 이미지 메이크업, 패션 이미지 메이크업에는 패션의 이미지 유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이미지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조금 연결하시면 내추럴 이미지, 클래식, 엘레강스, 로맨틱. 내추럴은 우리 일과제, 그 다음에 클래식과 로맨틱 웨딩 메이크업도 마찬가지로 일과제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내용을 좀 알고 계시면 메이크업을 하실 때 훨씬 더 조금 이해도가 더 빠르겠죠. 그 다음에 엘레강스, 내추럴은 자연스럽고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 그 다음에 클래식은 복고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어, 전통성을 조금 존중하는 고전적인 스타일이고, 엘레강스는 우아하고 고상한 이미지, 로맨틱은 약간 비현실적이면서 사랑스럽고 음, 약간 귀여운 음, 이미지, 모던은 세련된 현대적인 심플하고 샤프한 이미지, manish는 약간 남성풍의, 액티브는 생동감 있게, 에스닉은 민족 특유의 민족성을 가지고 있어서 약간 소박하고 전원적인 민속 문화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방가르드는 군대 용어의 최전방 부대. 네, 그래서 약간 전위적인 예술을 할 때 약간 비대칭적이거나 좀 시대에 앞서가는 것들을 아방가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용어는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메이크업이나 뭐 의상이나 이런 문제가 나올 때도 훨씬 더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메이크업 이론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합격을 기원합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